얘기하다가 중간에 말이 좀 비인다 싶으면 you know 라고 하는 것이 습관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you know를 남발하는 건 별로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꼭 필요한 you know가 됩니다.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자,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그 여자는 뭐뭐야, 그 남자는 뭐뭐야 이렇게 딱 특정지어서 말하는 경우가 사실 있죠. 자, 여기서는요, 미국 문화의 한 면을 엿볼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Debbie Downer라는 표현이에요. Debbie Downer. 딱 들어도 사람 이름인 걸 알 수가 있겠죠. 보통 Deborah 라는 이름을 Debbie 이렇게 간단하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She's a Debbie Downer 하게 되면 그 여자분은 Debbie Downer야 라는 말이 됩니다. 잘 아시는 프로그램일 거라고 생각되는데 Saturday Night Live, Saturday Night Live 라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신동엽 씨라든지 뭐 안영미 씨 나오는 그런 어, 프로그램으로 한국판 에스엔엘이 방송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어, 원래 미국에서 만들어진 코미디 프로그램이죠. 여러 이제 코미디 그 skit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한 편 한 편 그 skit을 모아서 만든 그 프로그램이 바로 Saturday Night Live인데 여기에서 자그마치 이천삼 년, 그러니까 얼마나 옛날이에요. 그죠? 한 십팔 년 정도 됐잖아요. 그때 나온 캐릭터가 있습니다. 근데 Debbie Downer라는 이 여자분의 이제 캐릭터인데요. 이분은 아주 기분이 좋은 그런 저녁 식사 자리라든지 혹은 남의 결혼식 자리라든지 그런 데 가가지고 남들이 막 즐거운 얘기하면 혼자서 어 근데 그 사람이 뭐 어디가 아프대 한다든지 어 근데 정부 시책이 그래서 그 하나만 하야 라고 한다든지 누가 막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 라고 하면 어머 축하한다 라는 말을 하는 대신에 어 그거 근데 곧 폭망할 거래 그 회사 라고 한다든지 갑자기 분위기를 확 다운시키는, 분위기를 확 깨는 그런 말을 꼭 하는 사람, 그런 캐릭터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워낙 유명해져서 그다음부터 일반적으로 She's a Debbie Downer 이렇게 말하게 혹은 He's a Debbie Downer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말이 됩니다. 누구누구가 오기로 했나요? 라고 한다든지 그 사람 올 거니? 라고 물어볼 때 is 누구누구 coming to 뭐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Is 누구누구 coming to 뭐뭐? 하게 되면 누구누구가 뭐뭐에 오기로 한 거니? 올 건가? 이 말이 됩니다. Come 하면 오다란 말이잖아요. 오다라고 할 때 이렇게, 가다는 이렇게. 아주 기분 나쁜 그런 손짓이 되지만 사실 이렇게 하는 건 와라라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is your father coming to the graduation ceremony? 하면 너의 아버지께서 졸업식에 오실 거니? 라는 말이 됩니다. 그렇게 하기로 다 된 건가요? 확정된 건가요? 그럴 계획이 거의 세워진 건가요? 라고 할 때 다른 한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그 사람이 그럴 건가요? Is 누구누구 ing 이렇게 붙게 된다는 거죠. 원래 비동사하고 동사에 ing이 붙어있는 형태가 같이 쓰인다고 하는 건 현재 진행형일 때 그런 말 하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I am looking at you. I am looking at you. 전 여러분을 지금 보고 있는 중이고요. And I am talking right now. 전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중인 거고요. 이렇게 비동사하고 ing가 붙으면 그런 뜻이 되잖아요. 그걸 좀 응용한 것이 앞으로 곧 있을 일, 확정된 일에 대해서 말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Is your father coming to the graduation ceremony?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런 경우 있어요. 너의 친구 존이 집들이에 오기로 했니? 너 친구 존 집들이에 온대? 이렇게 말할 때 Is your friend John coming? Is your friend John coming to the 집들이? Housewarming party? Housewarming party? 집을 따뜻하게 데피는 그런 파티. Housewarming party. 근데 그냥 짧게 housewarming이라고도 합니다. 또 하나, 너의 사촌 영미가 우리 집에 오기로 했니? 한다면 Is your cousin 영미 coming to my house? Is your cousin 영미 coming to my house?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또 하나, 너는 어디 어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잖아. 그치? 그렇잖아. 너 알잖아. 자, 이렇게 말할 때 you know, you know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무슨 일 얘기하다가 중간에 말이 좀 비인다 싶으면 you know, you know 라고 하는 것이 습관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you know를 남발하는 건 별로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꼭 필요한 you know가 됩니다. You know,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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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게 되면 당신도 뭐뭐뭐 아시죠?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 알지? 라고 한다면 You know what happened at school today, right? You know what happened at school today, right? 그러니까 you know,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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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하면은 너도 뭐뭐뭐뭐 알고 있지? 그렇지? 라는 말이 됩니다. 아주 편하게 흔히 할 수 있는 말이 되는 거죠. 이건 또 어떨까요? 지난주에 쇼핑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 알지? You know what happened at the mall last week, right? You know what happened at the mall last week, right? You know what happened, 그다음에 장소, 그다음에 시기, right? 이렇게. 자, 하나만 해볼게요. 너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You know what happened at the company today, right? You know what happened at the company today, right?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에 대해서 상대방과 그걸 화제로 삼고 싶어서 얘기할 때 You know what happened. 음, 음, 음. 너 지하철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You know what happened at the subway station, right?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화제를 삼아서 이야기를 시작할 때 아주 유용한 표현이었습니다. Alright, I'll see you next time. Bye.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